그러니까
제이슨킹수학입니다.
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짜리 있지? 상자가. <coughs> 천구 개? 반드시 한 개씩 사용한다.
네.
그럼 얘를 가장 많이 해야겠지? 한 개, 한 개 하면 십이.
네.
열한 개 빼버려. 그럼 구백구십팔 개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
칠, 십사. 그럼 네 개 남아버리는데?
네?
그지?
네.
여기 백사십이 상자 하지?
네.
그럼 네 개 남은 거 어떻게 처리할 거야?
이게 남은 건가요?
음.
그냥 다 이거를 백사십일로 바꾸고 구로 해가지고.
여기도 한 개 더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?
네.
응?
예.
백사십이, 백사십삼, 백사십사, 백사십오 개 있으면 되겠지? 답이야, 오케이? 이거 됐어, 안 됐어? 다시 백사십이 개까지 됐지? 백사십삼, 백사십사 개지?
네.
근데 나머지 네 개는 어, 어디다 담아?
음, 아, 두 개.
여기다 담든지 여기다 담든지 하나 만들어, 통을. 오 또는 육 자리를, 육 자리를. 이, 삼, 사, 오. 백사십오 개 있어야 되잖아.